네, 미적분 일 개념원리 구십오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x가 일로 가까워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이었다고 하고요. 이로 가까워질 때는 x 빼기 이분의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이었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여기에서 아, 에프엑스는 이 영인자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에프 일이 영이어야지 되고 에프 투도 영이어야 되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는 거고요. 여기 앞에 이제 a라고 쓴 다음에 다항함수 이 차식이 맞나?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되거든요. 근데 실제로 해보잖아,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식에다가 요거 대입해서 구했을 때 a랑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했을 때 a랑 다르게 나와요. 왜냐면 지금 봐봐. 첫 번째 줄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누고 x에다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a가 이분의 일로, 즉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이 식을 두 번째 줄에 분자에다 올리잖아요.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없애고 x에다 이를 집어넣어 보면 a가 이분의 일이 나오니까 a가 이분의 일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동시에 만족할 수는 없단 말이야. 불가능하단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조건 두 가지는 갖는 건 알겠는데 이 차식보다 차수가 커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, 어, 잘 안 보인다, 그치? 자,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x가 일로 가까워진다고 해봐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약분하고 x에다 일을 집어넣을 거니까 이 녀석이 이분의 일이구나. 이걸 알 수 있고요. 자, 만약에 얘가 x값이 이로 가까워진다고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없애고 x에 이를 대입했을 때 이에이 더하기 b가 이분의 일로 나오거든요. 자, 두 개의 식을요, 어, 더 해볼게요. 여기 마이너스 b 플러스 b니까 b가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a랑 이에이를 더하는 거니까 a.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을 더하니까 어, a가 일이구나. 자, a가 일이었을 땐 얘가 이니까 이를 이항해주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두 개의 식을 모두 만족하는 에프엑스는요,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가지면서 동시에 일 엑스 빼기 이분의 삼을 가져야 된다고. 일 엑스 빼기 이분의 삼 여기에다가 쓸게요. 자, 이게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일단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닫힌 구간 일과 이 사이에서 언제 영이 되니? 그게 세 개라는 것을 밝혀봐라 라는 뜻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X가 일인 점 지나가죠? 이분의 삼인 점 지나가죠? 이인 점을 지나가는 삼 차식이기 때문에 이런 개형이어야 된다는 얘기야. 즉 닫힌 구간 일과 이에서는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총 세 개의 실근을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.